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, 팬입니다.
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 아, 얘 되겠지. 저번에 안 돼봤어. 응?
최근에 축구하다 기절해가지고 정신 못 차려요.
기절했어?
그 영상 봤어요, 저. 아, 진짜 포드 보라고?
일 쿼터 포드 보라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로?
야, 기회다. 주전 기회다.
아, 마음의 준비가 안 되는데요?
재영아. <laughs>
영조 형님, 저 포드래요.
야, 패스 안 줄 거, 안 줄 거 같은데? <laughs>
어, 이거 떨리는데? 오케이, 톱 데뷔다.
아, 데뷔전.
오늘 컨셉은 이동국으로 가자.
이동국 너무 내려치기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화이팅! 어우. 케빈 왜 이렇게 귀엽게 뛰어? 상체를 어떻게 할 줄 모르네. 오. 오. 먹힐 것 같은데. 오, 빨라, 여기. 요즘 좀 빠르던데, 쟤? 어, 스무스하다, 도는 거. 아, 영도가 안 좋네. 재영이, 아, 이거 뺏어야지. 어, 치자, 치자, 치자. 아우, 까비. 마무리해자. 아우, 까비. 재영이 계속 수비라서 밑으로 내려와. <laughs> 오, 뭐야, 나왔어. 오. 가자. 오, 재영.
Good. 아따 빠르다. 오, 뭔데? 오, 나이스. 오, 중근이.
중근아, 바깥발 좋은 거 어땠어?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
아, 대영이었어?
남대용입니다.
형, 저 어시 두 개 했어요.
그니까.
그 알죠? 못하는 사람들이 세는 거.
야, 재, 재영이 엄청 흥분했다 지금.
아, 재밌어. 야, 그럼 센백 사는 사람 뭐가 되냐?
아 뭐야?
그 사람이
범수야, 다음에는 오른쪽 윙이다. 공 잡고 바로 얼리 크로스만.
쟤 이제 윙 하이라이트 보고 오겠네.
형 이미 봤어요.
아, 봤어?
사실 오늘 토니 크로스 계속 보고 왔거든요.
아, 그래?
근데 안 시켜주더라고.
오늘 내가 본 모습 중에 텐션 제일 좋아.
어.
음, 재밌어요.
너 술 먹고 왔어?
오늘 텐션 거의 소주 두 병인데 지금.
리얼 조축인데?
아 근데 좋아.
해야죠.
저렇게 말해줘야 분위기가 좋지.
그쵸. 예. 둥근이 적어봐요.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.
쟤?
은근이는 자기, 자기 거 하기 바빠.
아, 힘들다.
까비! 나이스!
행복하냐?
네?
행복해?
진짜 재밌네요.
재밌어?
다음 주 이제 뭐.
어. 다음 주가 좀 빡세지. 우리 누, 누구셔? 범수야? 야, 혁이 공격 한번 시켜. 혁이 윙 한번 시켜줘.
큰일 났다, 못 찍었다. 어, 큰일 났다. 형님 선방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거. 와. 와, 이렇게 된다고? 와, 이씨. 호연이 형이 센터백이 더 좋은 것 같네.
아니 센터백이 더 좋아.
예. 쟤 왜 저러냐? 죄송해요. 제가 데리고 왔는데.
이긴 한데. 아니 손 들지 말고 끝까지 해라 이씨. 이게 다 있어. 이거 다 키퍼한테 차는 거야 근데 저 앞에서.
그니까요.
응, 옛날.
나 사이 나왔다, 사이 나왔다. 어이. 됐다. 어휴. 달리기 호연이 빨라. 뚱뚱해 보여서 그러지. 개 빠르다고 쟤. 달리기로 호연이 달리기 개 빨라. 너네가 달리기를 못 이겨. 어이, 잘 나왔다. 오이. 야, 마무리 제발 해라. 아! 일 대일을 다 놓쳐. 무슨 공격수들이. 씨. 야, 패스 지렸는데 여, 전개 방금. 갑자기 끝날 때는 킥을 잘 차네. 야, 혁이가 제일 낫다. 야, 진짜 공격수들 빠따 맞아. 와, 라인 봐. 어, 안 다치게 나이스. 아유, 영구야.
들어왔나?
아,
오, 들어왔다. 오, 재영이.
아. 그래서 아까 중거리 하나 하늘로 날렸잖아. 두 개 날리, 두 개째 날린 거 아니야?
방, 방금 또 했, 방금 또 했어요.
다들 자기들이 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이제.
음. 오!
야, 이걸 패스를 해주네. 아이고.
달려라.
많이 줄긴 했다 근데 그거. 어려운 거지. 형, 형. 틀려. 야, 진짜. 오케이, 오케이, 이러면 됐네.
우와.
범수 오늘 몸 좋다니까?
못 찍었다. 미안합니다.
혁이 혁이 슛 봤어?
붙을 때 딱 들어가.
아.
야, 얘가 제일 낫더라. 진짜 오늘 너네 다 떴더라들.
그러니까. 야, 야, 네가 슈팅 제일 잘 차더라.
아니, 우리는 공격수들은 골대 앞에서 일 대일로 다 키퍼한테 줘. 키퍼 다 맞고 들어가는데.
왜? 뭐 하는데?
나 빠따 맞아야 돼.
어, 혁이가 제일 낫더라고. 야, 이제 혁이랑 재영이 파드로 올리고 너네 다 내려왔어.
혁이 형한테 배워야겠다.
너네 이제 아웃이야.
혁이 형한테 배워야겠어.
혁아, 그 어시스트 나다. <laughs> 어시스트 하나 챙기기.
실속 챙겨.
파이팅. 응원할게.
잘 돼야지. 김범수 박사님. 아, 다이어트 해야겠다.
재영아, 살 좀 더 빼서 공격수 하면 되겠다.
네. 아, 근데 어차피 느리잖아요, 제가.
<laughs> 어.
그러면은 어줍지 않게 빠를 바에는 예, 다 나가 떨어진다, 약간 몸무게 오면 큰일 난다 이런 느낌.
어. 아, 그냥 키우겠다? 어. 그래? 너, 아, 그러니까 다칠까봐.
아, 그렇죠. 예, 다칠 것 같아요.
<laughs> 뭐, 뭐, 너도 bulk up 한다고?
공격
<laughs> 너도 bulk up 한다고?
이래서
어. 그래? 어, 그럴 수 있지.
준비 준비 중이거든, 헬스.
아, 그래? 맛있냐?
그 정도 바랄 게 없죠, 솔직히.
난 지금 맛이 없는 게 없어.
아, 그래?
아, 센백 못하는 사람 많아가지고.
다 맛있어. 다 맛있어.
야무지게, 야무지게 쌈 싸네.
고기는 쌈이지.
음식에 진심인데.
원래 뛰어서 뛰어야 돼.
와우.
어, 너도? <laughs> 넌 뭔데? 넌 뭐야?
하고 하고.
넌 뭔 싼 거야? <laughs> 싼 게 없는데?
상추 다
그래? 개상남자네.
너무 이렇게 좋아서.
그러니까. <laughs>